바닥이 안 보이는구나. 역시 죽는 건 두렵다. 하지만 저 도시 또한 두렵다. 난 어느 쪽으로도 뛰어들지 못하는 겁쟁인가? 아이씨, 아이씨, 아이 나이씨, 에이씨, 에이.
아저씨!
저 친구는 아, 짜증나, 씨. 깜짝 놀라서 떨어져. 근데 이상하네. 왜 이렇게 편안하지?
아, 왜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?
야야! 나 라이터 주스라 그러는 건데 너 때문에 놀랐어, 자, 임명차.
내가 범인?
아유, 아유.
우리 집사람하고 딸이야. 예쁘지, 둘 다.
따님이 너무 귀여워요. 아저씨를 안 닮아서 정말 다행입니다.
자네 참 안 해도 될 말 해서 손해보는 타입이로구만. 사회 경쟁에서 몇 번이나 밀려나서 가난뱅이가 되고 집사람도 어려운 생활하고 있어. 지금 다시 마지막 도전 준비하고 있지만 설사 다시 일어난다 해도 그 때문에 어디선가 또 나처럼 패배자가 생겨나겠지. 이젠 이기는 것도 지는 것도 두렵네.
저도 아까 전까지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경쟁에서 대학에 들어가고 경쟁에서 입사하고 지금도 싸우고 있고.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남을 쓰러뜨린 게 아니라 그저 스스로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. 이기는 자와 지는 자의 구분이 아닌 그저 더 노력한 쪽이 보상을 받을 뿐! 결과적으로는 똑같은 말이지만
야기! 이런 웃기는 꼬락서니를 하고서 그런 거창한 소리를!
무슨 생각이 더 필요합니까? 오로지 포기한 자만이 패배하는 겁니다!
<laughs> 철부지게 떠들 수 있는 판에 박힌 소리.
그러나 마음을 움직이는 말은 언제나 진부하다.
좋아! 내 반드시 이겨 보이지. 자네도 꼭 이겨라.
라자!
2인 1조 방화변태 확보, 2인 1조 방화변태 확보. 늙은 놈은 전통파고 젊은 놈은 신종 타입입니다.
대답해. 불을 피운 건 거사 직전의 의식이냐?
네?
이것으로 리허설 완료. 이대리, 네. 병철아, 네. 가자. 파이팅! 출동이다!
기합이 팍 들어갔군. 외주 관리도 요령껏 잘하고 말이야.
전에도 말했지만 이번 경쟁 PT에 참가하는 다른 한쪽은 노련한 늙은 사자라고 할 수 있지. 다른 대행사들이 죄다 참여를 안 한 것도 다 그 양반 때문이야. 한덕배 사장. 치밀한 데이터 조사와 완벽한 근거 제시, 그리고 천재적인 크리에이티브 감각. 그가 만들어낸 유행어만 해도 셀 수가 없을 정도다.
그 정도예요? 지금은 거의 망한 거나 다름없다고 들었는데. 어쩌다.
정치적인 루머에 걸려든 거야. 워낙 시기하는 놈들이 많았으니까. 어쨌든 좀 오래 쉬었으니까 요즘 트렌드를 잘 쫓아올지는. 아이고, 한 사장님. <laughs> 완전 폭삭 늙으셨네.
반가, 삐돌이 조현철이. 너도 눈 한번 감았다 뜨면 금방 이 꼴나. 어?
아이고.
막 이래.
아? 트렌드를 쫓아오고 있다.